자, 이 공, 이 친구가 친 이 공은 여러분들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공이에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공이에요. 자, 이 친구가 치는 걸 한번 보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점입니다. 참고로 이십 점. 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공. 미스하는 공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지금 잘 모르는 분들한테는 되게 어려운 공 중에 하나입니다. 되게 어려운 공 중에 하나니까 좀 비슷하게만 놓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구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여기서는 옐로우로 쳤는데 화이트를 놓을게요. 수구는. 수구는 화이트입니다. 요 공이 왜 어렵냐면, 요 공이 왜 어렵냐면요. 일반적인 진행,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치는 뒤돌려치기의 진행 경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 공이, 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자, 빨간 공을 잠깐 가려볼게요. 빨간 공을. 빨간 공을 잠깐 가려보고, 여러분들이 가장 잘 칠 수 있는 일반적인 뒤돌려치기의 경로는 어떤 경로냐면, 자, 이 경로입니다. 자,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 자, 요 경로입니다. 요 경로. 자, 이 경로에 여러분들이 가장 잘 칠 수 있는 경로, 그리고 눈에 익은 경로는 이 코너 쪽으로 보내는 이런 경로죠. 그래서 이런 공들은 되게 잘 쳐요. 이런 공들은. 근데 문제는 지금 이적구의 위치를 보면은 전혀 엉뚱한, 어, 전혀 엉뚱한 각이 돼 있어요. 전혀 엉뚱한. 그렇죠. 끌어치는 공은 아닙니다. 절대. 끌어치는 공. 자, 항상 그 이 공들은 배치를 섰을 때, 어, 짧게, 이 공은 평, 어, 평상시보다 굉장히 짧게 치는 공이죠. 짧게. 짧게 치는 공인데, 끌어치시는, 음, 끌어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점을 이렇게 하단 당점을 많이 주시고, 어, 얘를 좀 많이 쓰시고, 자, 이런 당점으로 쳐가지고 끌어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끌어치시는 분들. 그래서 경로를 이렇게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끌어쳤을 때, 자, 이렇게 끌어가지고 원 쿠션, 회전, 투 쿠션, 쓰리 쿠션, 요렇게, 요렇게 경로를 좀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공은 이 친구 왜 잘 쳤냐면은 이런 당점이 아니고 이 공은 그냥 거진 한 상단, 그러니까 약간 뭐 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 하단성이지만 약간 상단성 주고 치셔도 돼요. 자, 상단 한 반 팁이나 one tip 정도만. 맞습니다. 이 공 두툼하게 치는 공이에요. 두툼하게. 한 삼분의 이 정도 두께. 안 그러면은 병건님이 질문해 주셨는데, 자, 이 공 설명 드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병건님. <clears throat> 자, 요건 좀 가려놓고. 자, 우리가 맥, 그, 이 두께에서, 이 두께에서 회전을 이렇게 줬을 때는, 이렇게 줬을 때는 요각이 형성이 됩니다. 요각이. 자, 요거 잠깐 가려볼게요. 맥시멈 회전을 주고 쳤을 때는 이런 각이 형성이 돼요. 이런 각이 형성이 되는데, 이 친구는 지금 이 두께 비슷, 두께는 비슷해요. 두께는 비슷한데, 당점을 이렇게 좀 뺐어요. 팁을. 팁을 좀 뺀 겁니다. one tip 정도밖에 안 준 거예요. one tip, one tip이나 반 팁. 그리고 입사 반사만 이용한 거예요. 입사 반사. 어, 입사 반사. 그래서, 어, 자, 요 하얀 경로는 좀 가려놓고, 하얀 경로 그려놓을까요? 그려놓을까요? 자, 그래서 까만색 선을 해볼게요. 요거는. 자, 팁을 좀 빼고 두툼하게 쳐서, 자, 요렇게 만들어요. 요렇게. 자, 원쿠션 지점은 비슷해요. 근데 지금 이 흰색 선은 회전을 많이 먹고 나가는 선입니다. 근데 회전량을 많이 빼버리면 입사반사가 비슷하게 나옵니다. 입사반사, 이렇게. 입사반사가 비슷하게 나오고, 이 쓰리 쿠션 지점에서도 그냥 거진 그냥 자연각, 그냥 입사반사, 입사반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근데 이 공을 안 쳐보신 분들은 굉장히 어렵다는 거지. 컨, 공을 컨트롤하기도 어렵고, 억지로 막 강하게 쳐야 될 것 같고, 세게 쳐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공이 있는데, 이 공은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게 치는 공입니다. 부드럽게. 공을 미, 너무 강하게 치면은, 자, 까만색 선 가리고, 너무 강하게 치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밀어, 밀어서 강하게 치면은, 너무 두꺼우면은 일적구가 요렇게 밀려버리고, 원쿠션 맞기 전에 밀려버리고, 이렇게 맞기 전에 밀려서 길어집니다. 공이. 이렇게 길어져요. 밀리는 각 때문에. 그리고 또 너무 또 강하게 쳐서, 자, 원쿠션은 잘 보냈어요. 원쿠션은 잘 보냈는데 투쿠션 지점으로 갈 때 이렇게 밀리는 힘이 남아있어서 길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엄청 이게 밀어치는 공이 아니고 부드럽게 두꺼운 두께로 부드럽게 대는, 대놓는 공입니다. 그래서 밀림도 거진 안 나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밀림 현상이, 그렇죠. 투쿠션 밀림 현상을 이용해서 치는 공보다는 쉬운 공이죠. 자, 그래서 원쿠션 분리각만 잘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원쿠션 분리각만. 분리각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어, 자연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한번 그 공 설명을 드렸죠. 플러스 투, 아니 No English, 뭐 그 공하고 좀 비슷합니다. No English 공 치는 거하고 비슷한데 요거 약간 팁이 좀 들어가죠. 이 공을 칠 때 주의점은 어, 억지로 끈다거나 아니면은 강하게 밀어친다거나 이렇게 치는 공들이 아니고, 어, 이렇게 치는 공들이 아니고 어, 가장 부드럽게 그냥 대놓는 공입니다. 자연각이 어렵다는 거는 이 공을 안 쳐봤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이 공을 안 쳐봤기 때문에 그냥 입사 반사로만 진행을 시키는 거예요. 자, 자연각이라는 건 뭐냐면 왜 우리가 No English 같은 거를 치면 이런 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항상 그 자연각을 그냥 부드럽게 치면은 무회전으로 설명드렸잖아요. 자, 이쪽 코너에서 가운데를 치면 이쪽 코너로 들어간다. 요게 자연각입니다. 요게 요게 No English의 자연각이에요. 아, <laughs> 자연으로 치면 돼요. 자, 이게 자, 이게 그 그냥 우리가 회전량 이런 거 타격은 살짝은 들어갑니다. 타격은 살짝은 들어가요. 아예 타격을 빼고 치면 안 되고 타격은 좀 분리를 시켜야 되니까 분리를 시키는 타격은 들어가되 너무 밀어치거나 이런 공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공이 왜 어렵냐면 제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공을 안 쳐봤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안 쳐봤기 때문에. 이 공들을 많이 쳐보셔야 돼요. 이런 배치의 공들을 많이 쳐보셔야 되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가고, 예를 들어서 똑같습니다. 이것도 자연각이죠. 이렇게 반 찍으면 코너로 가는 거, 이런 것도 다 자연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공도 어, 두툼한 두께라는 게 얇으면 두께가 조금만 얇게 치면 이렇게 키스가 납니다. 이적구가 키스가 나요. 이적구가 일적구가 이적구를 키스됩니다. 조금 두꺼운 두께를 설정해서 이렇게 키스를 빼던가 조금 두, 일적구 이렇게 맞춰서 수구가 일적구 이렇게 맞춘 다음에 두툼한 두께를 맞춰서 이렇게 키스를 빼든가, 일적구의 진행 경로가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조금은 얇게 맞더라도 두툼한 두께를 설정했는데 내가 설정한 것보다 좀 얇아, 두께가. 그러면은 그래도 좀 코너로 가서 이렇게 키스가 빠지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두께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두께는 조금 두꺼워야 돼요. 한 삼분의 이 정도 두께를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 거진 자연각으로 친 거예요. 밀림으로 쳤다기보다는 거진 자연각으로 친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이 친구가 친 공. 특별히 막 과도한 힘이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과도한 밀림이나 어, 과도한 힘이나 뭐 이런 공이 들어간 게 아니고 팁은 좀 빼고 이렇게 이렇게 특별히 막 과도한 밀림이나 이런 게 들어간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진행 경로로 이렇게 공을 진행시킨 겁니다. 근데 이 공이 다들 안 쳐봐서 그래요. 안 쳐봐서. 이런 배열들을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은 배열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적구의 모양새를 보면, 일적구의 진행 경로를 보면은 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굉장히 두껍게 치죠, 이 친구. 요 배치는, 요 배치는 이런 배치의 공은 이 각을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 이 코너에 있는 각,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거의 맥시멈 공일 거예요. 맥시멈 공. 자, 코너에 있는 각을 기준으로 삼아서 당점은 <clears throat> 당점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맥시멈 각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겠는데 같은 두께를 설정해 놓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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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점을 이렇게 빼보세요. <clears throat> 점점 점점 하단으로 들어가는 당점이 아니고 점점 이렇게 상단으로 들어가되 당점은 점점 점점 빼보세요. 이렇게 맥시멈 각, 그 다음에 쓰리 팁 각, 투 팁 각, 원 팁 각, 무회전각 이렇게 점점 빼보시고 대신에 one 쿠션 지점은 똑같이 맞추세요. one 쿠션 지점은 one 쿠션 지점은 똑같이 맞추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팁의 회전량에 따라서 어, 수, 수구의 수구의 진행 경로가 이렇게 틀려진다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수구의 맥시멈 각하고 뭐 쓰리 팁, 쓰리 팁, 뭐 똑같은 지점이지만 뭐 투 팁, 뭐 원 팁, 뭐 무회전, 뭐 이렇게 각이 좀 틀려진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회전 양에 따라서. 그러면서 중간에 그 공을 쳐보시고 나서 공을 잡지 마시고 수구를 진행을 이렇게 막지 마시고 수구가 어디까지 진행이 되는지 쓰리 포인트 지점까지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보시는 거예요. 팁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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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제가 예전에도 뒤돌려치기 연습 방법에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항상 본인이 좀 치기 편한 각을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당점을 조절을 해 보시는 거예요. 당점을 조절을 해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안 쳤던, 기존에 안 쳤던 그런 눈에 익지 않았던 길로 아마 수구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거를 많이 눈에 익히셔야 돼요. 많이 눈에 익혀놔야 굳이 무리하게 끌어치지 않아도 아, 이 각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